자, 커피 말고 이걸 드세요. 무항생제 인증을 받은 목장의 1등급 A1와 유산균만 넣어 만든 오직 요구르트를 드세요. 유산균! 몸에 좋은 거 아시죠? 이게 여자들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고요.
근데 나 진짜 쪄 보여요?
아니, 진짜 살 빼고 싶어요? 내가 좋은 방법을 하나 알긴 하는데. 뭐 어떤 어떤 다이어트들을 해봤어요?
수영도 해봤고,
수영 후에 식욕이 땡겨서 더 많이 먹었을 테고,
그리고 댄스 동호회도 가입도 해보고,
동호회 사람들이랑 2차 가서 술 마셨을 테고.
그리고 원푸드 다이어트도 해보고.
아, 그건 몸에 안 좋고.
아, 그래요? 뭔가 뭐 확실한 방법이 없을까요?
일단 살을 빼려면 먹는 걸 좀 조절해야 돼요. 딱 세 가지만 먹지 않으면 살이 빠져요.
그게 뭔데요?
아침, 점심, 저녁.
뭐예요?
<laughs> 아, 살 빼려면 진짜 먹는 걸 조절해야 된다고요.
아, 근데 나 물만 먹어도 살찐단 말이에요.
그건 물을 많이 먹어서 그래요. 한 몇 리터씩 그냥 이렇게 잡수시나 보지.
농담 말고요. 뭐 간단하게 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?
벌써 시작했잖아요. 날씬하게 오지구유 100% 유산균으로 발효한 요구르트. 이 한 병에는 락토바실러스균을 비롯해서 세 종류의 유산균이 500마리 이상 들어있어서 장 건강에도 좋고 설탕 등 당류가 첨가되지 않아서 다이어트용으로는 정말 제격이라고요. 식이섬유가 풍부한 오직 요구르트로 하루를 시작해봐요.
이거? 응, 맛있다.
<laughs>
와, 맛있는데? 그렇구나. 나 날씬해지면 파데리한테 내가 시원하게 쏜다.
톡톡 쏘지나 마요, 제발.
알겠어요.
<laughs>
<laughs> 맛있어.